요즘 그 직업론 강의해 주시는 엄지쌤께서, 이룸쌤께서 좀 다른 일로 바쁘셔가지고 못하고 있는데, 이 직업에 대한 흥미들이 많더라고요. 앞으로 뭐 이제 직업론도 써야 되는데, 아이고 참, 오늘도 어떤 분, 직업론 좀 책 좀 써주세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때가 되면 또 써야죠. 아유, 협자론도 빨리 끝내야 되고, 아유. 자, 이 사주에서는 이 사람은 이제 역술인이에요. 역술인. 그럼 역술인이라는 근거를 가지고, 직업을 가지고 이 사주에는 왜 역술인이라는 직업을 갖게 됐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우리가 그거를 이해하기 전에, 자, 먼저 하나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자, 세상은 인오술 삼합이라고 그랬어요. 이 기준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죽으면 흔들리지. 여기 귀신들 세상으로 가면 인오술 삼합을 기준으로 살아가는데, 이 인에서는 뭐라고? 탄생, 유금에서 사망을 준비해서 술토의 묘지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 요 지점이 물이 이렇게 들어가서 들어가는 빠지는 거예요. 언제 내가 그 사진 하나 발견하면 내 설명을 할게요. 거기에 보면 외국인들이 만든 그림인데 카페 어딘가 찾아보면 있을 거야. 유일하게 여기에 구멍이 나 있어. 그래서 야, 외국인들은, 서양 사람들은 이런 게, 이 개념을 이해하는 걸까? 왜냐면 이게 세상이 여지경이 아니라 세상은 물장난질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우리는 육체가 여기에 묻혔지만 이 수기, 영혼을 지배하는 수기는 이렇게 빠져서 들어가요. 여기 이 육체가 이렇게 정화가 있는 육체가 이제 이 술토 묘지로 들어가는 것 뿐이고, 그 육체 속에 있던 에너지 시종자도 이렇게 합쳐져서 다시 오해해가지고 다시 이제 인으로 다시 나오고 이렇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신살로 뭐라 그러냐면 육해라고 하는데, 여기는 이승과 저승이 연결돼요. 그러니까 이 육해가 있다 그러면 이승 저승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려는 그런 정신세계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종교, 명리, 철학 이런 거랑 인연이 되게 많아. 왜 그러냐면 인오술 삼합에서 여기에 있는 글자는 유금이에요. 유금 뭐라고? 씨발라 먹을 시종자라고 그랬잖아. 그죠? 시종자는 전생에 현생의 업보를 다 저장한 상태야. 그래서 다시 숙이 해자축에 풀어진다고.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유자파라고 그런다고. 그래서 유자축을 만나면 퍽치기. 살아있는 걸 죽여가지고 새로운 영혼을 얻어서 인으로 새롭게 탄생하려고 한다고. 설명했으니까 이해되죠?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이런 식으로 유금이 있는 사람은 이런 연주가 유금이든 어디에 있든 간에 천간에 신금이 있든 어디에 있든 종교, 명리, 철학 이런 것에 무속에 관심이 있고 인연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궁금한 게 뭐겠어, 이 사람들은. 나는 누구, 여기는 어디, 어디요? 이런 호기심을 평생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이해를 했어요. 자, 그럼 이 사주를 한번 이제 풀어봅시다. 자, 이 사주는 천간에서 계무을이죠. 소위 말하는 을계무예요. 을계무 뭐라고? 봄날에 성장을 촉진하니 교육, 공직에 어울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자, 그러면 또 뭐 이거 이렇게 이야기했으니까 이 사람 왜 역술인이에요? 이런 식으로 따지지 말라고. 근원적인 삼자 조합의 이치를 설명했으면 응용을 해야지, 응용을. 자, 을계무 삼자 조합을 했어. 그러면 인월이죠. 그죠? 자, 인월이면 성장을 촉진해야 되잖아. 그죠? 그런데 여기 봐봐. 을유잖아. 을유로 해놓고는 유축합을 하잖아. 어떻게 되지? 또 이래 뭐 이런 때는 신사, 이럴 때는 어떻게 사유축 삼합을 하잖아. 그러면 이거 을계무 하면 뭐해? 여기서 이것도 뿌리가 다 잘리고, 비틀리고 인사형으로 비틀리고 신금이 을목을 잘라버리고 어쩌라고. 을계무 삼자 조합을 하면 뭐하냐 이거지. 을계무 삼자 조합으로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구조가 안 되구만.
아무리 온국에서 을계무 삼자를 하려고 해도 되냐고. 안 되지. 그렇죠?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유축으로 살기가 강해졌잖아요. 천간에서는 참 아름다운 모양이죠. 지지에서는 어떻게 입에 칼문 모양이야. 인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암살, 킬러, 경찰. 그냥 뒤에서 몰래 몰래 호랑이가 어슬라 쉬 가다가 이 닭새끼를 확 잡아채는 거랑 똑같다고. 엄청난 살기가 있다고. 이 살기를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 의사, 간호사 뭐 이런 거 해야 될 거 아니라고. 그게 안 되면 정신적으로 이제 종교명령 쳐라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 또 다른 요인이 있다고. 자, 유금을 기준으로 사유축. 그럼 여기에서 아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삼각형으로 여기 뭐게? 자수죠, 자수. 이걸 뭐라고? 육해라고. 육해는 뭐라고? 저 이승과 저승이 연결되는 곳이라고. 자, 자수가 천간을 씩 올라가면 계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 사람은 시종자 이렇게 풀어내기도 하지만 정신적으로 굉장히 존재 가치가 혼란스럽다고. 왜냐하면 이승과 저승 사이를 이렇게 연결하는 사자와 같아. 뭐 저승사자라고 해도 상관없어. 이렇게 연결시키는 자야. 하늘의 뜻을 땅과 연결시킨다고. 거기다 계축이잖아. 자축이야, 자축. 근본적으로 어둠 속에 있다고. 인오술 삼합을 벗어난 저승사자 같아. 근데 여기에 유금을 풀어내잖아. 그럼 뭐지? 유자파야. 시종자를 풀어낸다고. 이러니 아무리 천간에서 을계무 삼자 조합을 한들 이게 왜 교육 공직이 아니에요 라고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을계무 삼자는 세 글자에 국한하고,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봤냐? 두 글자로 봤어. 그러면 6개나 남아있잖아. 더더욱 헷갈리지. 그러니 삼자 조합으로 세 개를 볼 수 있도록 내가 다양한 삼자 조합을 발견해서 설명을 했잖아요. 물론 사자 조합이면 더 좋지. 그런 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을유, 무인 이런 궁이 두 개를 합쳐놓은 거라고. 혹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관계들을 많이 발견해낼수록 사주 분석이 쉬워지겠죠.
근데 삼자조합이라고 하니까 무슨 무조건 그래야 된다는 이상한 강박관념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이 8글자로 70억 인구를 봐야 된다니까? 8글자로 몇 개를 봐야 된다고? 70억 인구를 봐야 된다고. 이거 세 개가 똑같다고 똑같냐고 왜 안 똑같냐고 그런 이상한 소리나 하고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돼. 공부해, 저기, 그래가지고 공부하겠어요? 어찌됐든 세 개는 성장을 촉진하나 전체 구조는 성장을 방해하니 겉다르고 속 다르다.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원래 가던 길을 멈추고 종교, 명리, 철학, 역학, 역술 이런 일을 하게 되더라. 특히나 이런 데 만나면 이런 인목이 상하잖아. 그죠? 그러면서 개축개축 헷갈리면 자축으로 보면 돼요. 근데 이 자축이 유금이 연에 있어 풀어내잖아. 왜냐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뭐야? 유자축 퍽치기. 그러니까 이승과 저승을 연결시키는 사자, 호랑이 사자 이런 사자가 아니라, 어? 이해되죠?